네, 안녕하세요. 몬스타기어의 커스텀 수냉 PC인 갤럭시를 주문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서 보신 것과 같이 INWIN925 케이스는 후면 플레이트를 제거를 하신 후 선정리홀을 통해 가지고 외부 케이블을 연결을 하시고 다시 체결을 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동관으로 제작된 커스텀 수냉 관련 핵심 내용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알루미늄 바디의 케이스 형태로 그 컨셉을 잘 살리기 위해서 밴딩 실버 동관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일 잘 어울리는 LED 컬러는 지금 보신 바와 같이 RGB wave LED가 들어가 있는 그런 효과와 그리고 화이트 LED가 가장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LED 제어는 어로스 RGB 컨트롤러를 통해 가지고 그 RGB 퓨전 2.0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쉽게 제어가 가능하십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본체의 무게는 약 35kg 정도이고 4장의 그래픽카드를 제어할 수 있는 18W급의 수냉 펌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에서는 최대 10W까지만 사용하시길 권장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세팅값은 5W입니다. 그리고 수냉 펌프의 유속을 컨트롤할 수 있는 speed up 버튼과 speed down 버튼이 이 위치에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겨울철과 여름철 온도에 맞춰 가지고 유동적으로 세팅을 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냉각수의 온도를 관찰할 수 있는 온도와 그리고 워터 플레이트의 냉각수 드레인 작업을 용이하게 할 수 있는 배수 밸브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컴퓨터에 설정된 RPM이나 오버클럭 세팅 값은 바이오스에 저장이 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투명한 냉각수 같은 경우에는 최대 2년이나 사용이 가능하고, 냉각수 교체 시기에는 가능하면 내부 세척을 같이 진행하시는 걸 권장해드리고 있고요. 다시 그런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판매점으로 다시 보내서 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지만, 만약 자가적으로 처리를 하는 경우에는 수냉 펌프의 피팅을 오픈을 하여서 깔때기를 통해 가지고 드레인 작업을 하시고 새 냉각수를 다시 주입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새 냉각수를 넣을 때는 가급적이면 같은 컬러의 냉각수를 사용하시기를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밖의 주의사항은 항상 드리는 이야기지만 충격을 조심하셔야 하며 수평을 유지를 해주시고, 그리고 냉각수의 흐름이 신뢰성이 있는지 여부는 펌프의 OLED RPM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가능하면 수시로 모니터링을 하는 습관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내부 압력을 제거하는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이렇게 누르는 작업은 이제 유속 유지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커스텀 수냉 제작 시 사용되는 부품들은 전부 검증된 부품을 엄선해서 최대한 고장 없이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목표가 있지만, 컴퓨터도 전자제품이라서 고장이 날 수도 있으며 고장이 날 경우에는 사용을 즉각 멈추시고 고객센터나 비상연락망으로 연락을 취해 주시고 조치를 받아보시면 되십니다. 이상 궁금하신 사항은 카카오톡이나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